레비가 말한 게 너희들이구나. 내 이름은 블루빗이야. 어머, 레비한테 들은 것보다 훨씬 재미없어 보이는데 너희들이 블루빗을 재미있게 해줄 수 있을까? 쿡쿡쿡. 너희들은 이걸 가지고 싶어서 온 거지? 이 볼품없는 작은 돌덩이들 말이야. 쿡쿡쿡. <laughs> 웃음소리 왜 이래? <coughs> 쉽게 돌려주면 재미없지. 블루빗을 즐겁게 만들어주면 고민해보도록 할게. 블루빗은 너희들과 문장 만들기 게임을 하고 싶어. 블루빗은 이런 예쁜 문자들을 좋아해서 말이야. 규칙은 간단해. 책이나 종이, 포장지 곳곳에 있는 문자들을 가져와서 정해진 문장을 만드는 거야. 하지만 한 글자씩만 가져와야 돼. 중요한 부분이니까 잊지 마. 너희들이 만들어야 하는 문장은 바로 이거야. 우리랑 놀자. 빨강이 좋아, 파랑이 좋아. 재밌는 걸 원해. 세 개의 문장을 각각 100개씩 총 300개 만드는 거지만 재미도 끈기도 없어 보이는 인간 친구들이 과연 할 수 있을까? 블루빗은 친절하고 인자한 악마니까 한 사람이 세 개의 문장을 다 만들어도 되는 걸로 해줄게. 하지만 두 글자씩 가져오거나 조각난 글자로 만드는 건 무효야. 그건 문자에 대한 예의가 아니지 않겠어? 기한은 오늘 오후 8시까지. 만약 실패한다면 얼룩이들과 똑같이 막대 사탕으로 만들어줄 테니까 각오하는 게 좋을 거야. 이게 오른쪽에 페이스북 그 유저분들 이름이 떠가지고 가려놨어요. 완성한 문장을 아래 닉네임 양식에 맞추어 댓글로 알려주세요. 미션 문장. 하나라도 100개를 채우지 못하면 미션을 실패합니다. 라는데 조금 빡세요, 미션이. 딱 보시면 아시겠지만 예, 조금 많이 빡셉니다. 이거거든요. 그러니까 우리가 지금 이걸 만들어야 되잖아. 근데 진짜 큰 문제가 저희 집에는 잡지가 없어요. 신문지를 좀 찾아볼까? 일단 캠을 좀 켤게요. 짜잔. 이렇게 왼쪽에다 띄워놓고 얘를 오른쪽으로 좀 당길게요. 이게 지금 문제잖아요. 그러니까 우리가 나 근데 참고로 바지는 갈아입었다? 바지는 잠옷이다. 이게 세 개, 한 사람이 세 개, 네, 페이스북이에요. 한 사람이 세 개 다 할 수는 있는데 중복은 안 돼. 그러니까 요즘 집에 잡지랑 신문지가 어딨어. 이거 어떻게 깨라는 거야. 지금 제가 댓글 봤는데 500개 정도 있었는데 대부분 분들이 우리랑 놀자만 했어요. 아, 우리랑 놀자는 100개 됐어요? 어떻게 확인해요? 잠깐만요. 어떻게 확인해요? 어떻게 확인해요? 이게 매지컬 더콰이즈라거든요? 이번에?